안녕하세요. 바른 화장품 주라입니다. 제가 이제 계면활성제의 위험성이라든가 중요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세정제 중에서 우리 가족이 내가 섭취할 가능성이 가장 큰 게 세제인 거예요.
주방세제.
주방 세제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은 거의 안 하실 거예요.
안 하죠.
그냥 무조건 이거는 안전할 거라고 당연하게 믿고 제품의 안전성을 믿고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잖아. 사람들의 소비가 지금 어떻게 바뀌었노? 심지어 정말 천연천연해요. 근데 왜 매일같이 쓰는 이런 계면활성제, 세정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무지해.
무지하죠.
특히나 우리 하루에 뭐 두 끼 내지 세 끼 정도는 밥을 먹으면 이 그릇에 잔여 세제가 있는 경우 먹으면 세제를 같이 먹을 수가 있는.
먹어요.
그러니까 우리가 세정제 중에서 섭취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게 이 주방 세제야.
그렇죠.
그러니까 정말 내 몸을 생각한다면 첫 번째가 세탁세제, 주방세제야, 내가 보니까.
식약청에서 관리하는 게 아니라 보건복지부에서 위생용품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.
보건복지부. 그래서 이게 또 전성분 표시가 이게 되지 않아서
성분 표시로 되어 있죠.
성분, 그냥 성분 표시, 주요 성분이라든지. 그래서 전문가조차도 정확하게 어느 계면활성제가 원료로 사용되었는지도 모르고, 또 이게 친환경 마크가 있다고 해서 또 성분이 천연이라는
그렇지. 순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.
친환경 마크는 그 동일 용도의 제품 중에서 상대적으로 환경의 오염을 적게 일으키고 자원을 절약할 수 있는 제품에 하에 부여되는 거지, 이게 천연이라는 뜻은 또 아니래요. 친환경 마크는 전성분이 제대로 표기된 제품을 보셔야 되고, 또 그 전성분이 어떤 성분인지를 잘 알아야 되는데, 그 거품 잘 나게 하는 성분들이 찾아보시면 대부분 1급 발암물질과 2급 발암물질인데 제조사에서 그거조차도 표기를 잘 안 한다고 합니다. 저희는 표기를 다 했습니다.
그러니까 선택은 소비자들이 현명하게 성분을 보고 그 성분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안전한 성분을 쓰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일반 사람들이 성분을 보고 살 수가 있나? 뭐 친환경 마크나 일종이나 이런 걸 보고 사는데 조심스럽고 너무너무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렇죠. 자극도 좀 덜하고 세척도 좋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는 potassium cocoate라고 해서 이 같은 경우에는 비누계 계면활성제거든요.
세척도 좋아.
저희 이거 만드는 천연 비누.
주방비누.
그래서 생분해도 좋고 굉장히 순해요.
다 분해되는 애들이지.
예, 그래서 다 분해가 빠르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게
정말 깔끔하게 딱 씻기고 맨손 설거지해도 손이 안 건조해요. 완전 좋지.
이렇게 써서 뭐 삼겹살 하고도 그 기름 닦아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닦입니다.
완전 좋죠.
이종 충분히 뛰어넘는 세척력을 가지고 있어요.
정말 잘 만들었어요. 우리 JULA의 액체 주방 세제도 있지만 저는 솔직히 <laughs> 저는 요거 쓰거든요.
얘가 최고예요.
난 이상하게 액체 세제보다 나는 이상하게 비누가 좋아. 그래서 주방 비누도 저는 이것만 써요.
비누가 좋지.
그냥 분해율 100%입니다, 얘는.
뽀득뽀득하고.
예, 제일 안전하고 진짜 맨손 설거지 아무리 해도 얘는 뭐 손 걱정 안 하고 이게 바로 내 몸에 내 입에 바로 들어가는 거잖아.
건조거나
그래서 그 어떤 계면활성제보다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첫 번째로 바꿔야 되는 게 이 주방세제, 세탁세제거든요.
제일 중요하죠.
예. 근데 이 영상 보시고 진짜 이제 의식의 그 변화를 좀 가져와야 될 시기인 것 같아요.
그죠.
근데 네이버에요. 그 식기 잔여 세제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. 그러면 진짜 식판에 세제가 완벽하게 안 씻기는 이런 사진들 제법 많이 돌아다닙니다. 뭐 그 계면활성제가 우리 식기에 붙었을 때 우리 뭐 그 얼마나 헹궈내겠노? 뜨거운 물에.
입으로 들어가는 거지.
그릇에서 완벽하게 안 떨어진답니다. 거기에 우리가 뭐 아무리 유기농 뭐 밥 국을 끓여서 넣는다 한들 그 세제하고 같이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진짜 이 건강을 생각하신다 하고 내 몸에 이런 천연을 사용하고 싶다면 저는 1번은 진짜 이 주방세제, 세탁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바로 이게 입에 들어가는 거잖아. 특히나 아토피 있는 친구들은 이거 안 바뀌면 몸이 바뀔 수가 없어요. 내가 쓰고 있는 제품이 어떤 성분을 가지고 있는가 조금 공부를 하시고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 쓰는 이유가 뭐고? 건강하려고 하잖아. 우리가 이런 계면활성제 어차피 매일 쓰는 거잖아. 이런 것들 조금만 신경 써서 의식 있게 소비해 주시면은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
네.
안녕.